오늘 이 시간에는 어, 도연명의 오류선생전, 오류선생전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연명 선생은 어, 본래 이름이 잠, 잠이고 자가 연명 또는 월량입니다. 어, 그는 비록 어, 가난하게 살았었지만 이 글에 나타난 바와 같이 부와 명예에 대한 욕심이나 실리를 추구하지 않으면서 전원 속에서 자연을 벗삼아 평범하고 소탈하게 그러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어, 본문을 보면서 어, 같이 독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 부지하허인 역불상 기성자 택변유오류수 인이위호언 한정소원 불모영리 호덕소 불구심의 매유의회 변흔년망식 성기주갑인 불능상득 친구지기여차 혹 치주의 초지 조음첩진 기재필취 기취이퇴 증 불인정 거류 환도소연 불패풍일 단갈천결 단표누공 아녀야 상저문장자오 파시기지 망회득실 이차자종 찬왈 검누유언 불척척어 빈천 불급급어 부귀 극기연 자약인지 주호 감상부시 일학기지 무해지지민여 갈천지 지민여. 선생은 부지하허인이요 역불상 기성자로되 택변의 유오류수하야 인이 위호언이라. 한정소원하야 불모영리하고 호 독서하되 불구심해요 매유의회면 변흔년 망식하고 성의 기주하되 가빈하야 불능상득하니 친구지기 여차하고 혹 치주의 초지면 조음 첩진하여 기재필취요 기취 이퇴하여 증불인 정거류이라. 환도소연하여 불패풍일하고 단갈천결하며 단표 루공하되 안여야러라. 상저 문장 자오하여 파시기지하고 망회득실하여 이차자종하니라. 찬왈 검누유언하되 불척척 어 빈천하고 불급급 어 부귀라하니 극기언이면 자약인지 주어인저 감상부시하야 이라기지하니 무회시지미녀 갈천시지미녀. 원문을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고 어, 뒷부분에 나와 있는 독해 부분을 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연명 선생의 오류선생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